스페인식 콩 요리는 아주 맛있고 간단한 데다 영양도 풍부한 요리로 아직 먹어본 적이 없다면 꼭 시도해보아야 한다. 콩의 성분 덕분에 몸에도 아주 좋으니 요리법을 알아두면 좋을 것이다. 콩 중에서도 특히 렌즈콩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항산, 화물질과 미량 원소의 훌륭한 공급원이라는 점이다. 그뿐만 아니라 아미노산, 단백질, 미네랄은 말할 것도 없으며 지방과 콜레스테롤은 함유하지 않는다. 이렇듯 스페인식 콩 요리 렌테하스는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아주 영양가 있는 음식이다. 만드는 법에 관해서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. 아주 간단하고 재료도 저렴하기 때문이다. 여기에 채소를 넣기를 권하는데 영양 보충에 무척 좋을 것이다. 몇 가지 예를 들자면 당근, 양파, 감자, 마늘, 파프리카 등의 채소를 넣을 수 있다. 물론 이런 채소는 기본적인 재료이며 원하는 채소를 더 넣어도 좋다. 요리하는 사람의 재량에 달려있다. 스페인식 콩 요리를 곁들여 먹을 음식으로는 흰쌀밥이 가장 좋고 음료로는 천연 음료가 좋겠다. 콩 요리의 영양을 최대한 즐기려면 가공식품을 곁들이지 않는 게 가장 좋다. 한편 무기질이나 엽산이 부족하다거나 임신을 했다거나 철분 공급 원을 찾고 있다면 이 콩 요리만한 음식이 없다. 전혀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콩에 들어 있는 철분 함량을 보면 알 수 있을 것이다. 맛있는 스페인식 콩 요리, 렌테하스 만들기. 렌즈콩 먹는 법. 렌즈콩의 수많은 이점 중 하나로 섬유질이 풍부하다는 점을 들 수 있다. 체중 감량이나 유지를 위한 식단을 지키고 있다면 렌즈콩이 완벽한 식품이다. 렌즈콩은 섬유질뿐만 아니라 비타민 B2, B3, B6, B9까지 함유하며 먹고 난 후에 무겁다고 느낄 수 있지만 소화가 잘 되는 식품이란 사실을 알아야겠다. 음식은 우리 몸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 사용하는 에너지 공급원이라는 사실을 이해해야 한다. 이제 렌즈콩이 얼마나 좋은지 알았으니 식단에 더해보면 어떨까? 채소를 넣은 스페인식 콩 요리 만들기. 재료 렌즈콩 4컵, 480g, 파 2개, 양파 2개, 작은 당근 3개, 큰 감자 1개, 껍질 벗긴 마늘 2쪽, 초록 파프리카 가루 1스푼, 15g, 물 3컵, 750ml, 월계수 1장, 올리브유 3스푼, 45ml, 소금 1스푼, 15g, 흑후추 1꼬집. 만드는 법. 모든 채소를 잘 씻는다. 특히 감자를 잘 씻어야 한다. 뿌리 채소기 때문에 흙이 많이 묻어있기 때문이다. 스페인식 콩 요리를 만들 때는 당근, 양파, 마늘, 월계수 잎을 얇게 썰어야 한다. 나머지 채소는 조금 더 크게 썰어도 된다. 큰 냄비에 모든 재료를 넣고 물을 붓는다. 국물을 더 내고 싶은 사람은 물의 양을 조절한다. 끓이면서 계속 저어주어야 채소가 부드러워지고 달라붙지 않는다. 끓기 시작한 후 20에서 30분가량 더 끓인다. 계속 저어주어야 한다. 맛을 보고 부드러워졌다면 불을 끄면 된다. 완성.